내가 몰랐던 지구온난화 원인 탄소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곤충 top five. 곤충은 다른 많은 유기체와 마찬가지로 신진대사 과정의 자연스러운 부분으로 이산화탄소를 방출합니다. 그러나 탄소 배출에 대한 곤충의 기여는 인간 활동, 삼림, 벌채 및 산업 공정과 같은 다른 원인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첫째, 흰개미는 나무와 식물 재료에서 발견되는 복합 탄수화물인 셀룰로오스를 분해하는 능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화관에서 셀룰로오스를 소화하면서 강력한 온실가스인 메탄과 이산화탄소를 생성합니다. 흰개미집과 군체는 특히 흰개미 개체수가 많은 지역에서 탄소 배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바퀴벌레는 대사 과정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생성할 수 있는 또 다른 곤충 그룹입니다. 그들이 생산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다른 배출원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지만 인구 규모와 광범위한 분포는 지역 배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개미도 적은 양이지만 이산화탄소를 방출합니다. 다른 곤충과 마찬가지로 호흡의 부산물로 이산화탄소를 생성합니다. 다양한 생태계에 걸친 개미 군체의 누적 효과는 국지적인 탄소 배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딱정벌레는 호흡의 결과로 탄소 배출에 기여합니다. 그러나 다른 곤충과 마찬가지로 개별 배출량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다섯 번째, 지파리, 초파리, 검정파리와 같은 일반적인 종을 포함한 파리는 신진대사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방출합니다. 특정 환경에서는 그 수가 상당히 높을 수 있지만 탄소 배출량에 대한 기여도는 상대적으로 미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산화탄소를 방출하긴 하지만 화석 연료 연소, 삼림, 벌채, 산업 공정과 같은 인간 활동에 비해 전 세계 탄소 배출량에 미치는 전반적인 영향은 미미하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곤충이 배출하는 탄소는 자연 탄소 순환의 일부인 반면 인간 활동은 이 순환의 균형을 크게 깨뜨려 현재의 기후 변화 위기를 초래했습니다.